남시언 Content Lab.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화 콘텐츠 크리에이터 남시언입니다. 자, 오늘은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께서 혹은 또는 뭐 구독자 아닌 분도 이제 많이 계십니다만, 제가 파이널컷 편집하는 화면을 보시고 밑에 이런 식으로 이제 회색 라인, 회색 클립을 넣어 가지고 제가 편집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요런 클립들을 어떻게 넣고, 그리고 이 회색 클립을 왜 넣어 가지고 편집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 가지고 오늘은 요런 내용을 좀 정리를 해 가지고 말씀드리는 요런 어떤 가벼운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회색 클립 같은 경우에는 이름이 gap 클립입니다. 갭. 그래서 빈 공간을 이렇게 넣어주는 게 gap 클립인 거죠. 파이널 컷에서. 그래서 빈 공간을 넣어 가지고 여러 가지로 우리가 이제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 gap 클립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 편집을 할 때 이렇게 밑에다가 깔아두고 이 위에 이제 클립들을 올려가면서 이렇게 쌓아가면서 편집하는 이런 스타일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 gap 클립을 어떻게 넣는지 넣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뭐 넣는 거는 굉장히 쉽기 때문에, 자, 파이널 컷 실행하시고 메뉴에서 Edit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은 Insert Generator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Placeholder를 넣을 수가 있고 gap 클립을 넣을 수가 있는데 뭐 두 개 다 비슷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gap이라고 누르면은 gap 클립이 들어가게 되고, 단축키는 옵션 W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요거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gap 클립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gap 클립은 이렇게 이제 늘렸다가 줄였다가 뭐 마음대로 하실 수가 있고요. 이러면은 이제 gap 클립 넣는 방법이 끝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넣어주시면 되세요. gap 클립을 넣어 가지고 편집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파이널 컷 영상 편집 같은 경우에는 magnetic timeline이라는 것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하나의 스토리 라인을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gap 클립 없이 이런 식으로 그냥 편집을 하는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잘라내고 지워버리면 양옆에 있는 게 붙어버리죠. 그래서 뒤에 게 딸려오면서 앞으로 붙어버립니다. 이게 이제 magnetic timeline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어떤 magnetic timeline이 편집을 할 때 상당히 유용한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만, 어, 나는 이 부분을 지우고 이 부분을 그대로 유지하고 싶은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편집을 할 때. 그래서 이 부분을 삭제를 할 거지만 이 공간을 비워두고 이 비워둔 공간에다가 다른 영상을 넣을 거다. 요렇게 이제 편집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밑에 이제 음악이 깔려 가지고 영상을 음악에 딱딱 맞춰 놨는 경우에 이런 필요성이 생깁니다. 그런데 밑에 클립이 없는 경우에는 이것을 지워버리면 뒤에 게 딸려와 가지고 붙어버리기 때문에 여기에 또 다른 영상을 삽입을 사이에 하게 되면 음악에 또 맞춰줘야 되는 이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트랙에다가 편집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불편해요. 그래서 요거를 요런 식으로 gap클립 위에 올려놓고 편집을 하게 되면 지금 여기 연결 포인트가 gap 클립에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가운데 것을 지워버려도 뒤에 게 따라 붙지가 않기 때문에 공간을 확보를 해둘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필요한 이미지나 영상 같은 경우에 이 부분 불필요한 부분 지우고 이런 식으로 삽입을 해가지고 음악에 딱 맞게 또는 특정 시간 타임 또는 뭐 특정 구간에 딱 맞게 편집을 할 수가 있게 되겠고, 그리고 연결 포인트가 gap 클립에 붙어 있으니까 음악을 우리가 이렇게 붙일 때에도 gap 클립에 연결 포인트를 붙이는 거예요. 원래는 기본 설정 같으면은 원래는 이런 식으로 클립에다가 영상 클립에다가 음악을 연결 포인트를 이렇게 붙여야 되거든요. 이렇게 붙이면 나중에 이 영상 클립의 순서를 옮길 때 음악이 같이 딸려와 버리기 때문에 음, 편집의 유용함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이런 식으로 이제 gap 클립에다가 붙여 놓으면은 음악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고, 나중에 또 효과음도 넣게 되면 또 효과음마다 따로 또 움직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영상 클립도 자유자재로 음악의 위치 변동 없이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트랙을 여러 개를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필요할 때는 마그네틱 타임라인을 쓰고 필요 없을 때에는 gap클립 넣어 가지고 여러 트랙으로 편집하는 것처럼 할 수 있어 가지고 자유도를 굉장히 높일 수 있는 이런 측면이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음악에 딱딱 맞도록 편집하는 어떤 스타일을 선호하는 편이어 가지고 음악에 이렇게 맞춰두고 편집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자막을 넣어야 된다 그러면 자막이 시작되는 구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요 구간에 보통은 이 M을 눌러 가지고 마커를 넣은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뭐 자막을 요렇게 시작한다, 요렇게 이제 많이들 하시는데, 이 마커를 많이 넣게 되면 나중에 어떤 마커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 좀 알아보기가 복잡해지는 경향이 있어 가지고 요럴 때 마커 대신 이 gap 클립을 블레이드로 이렇게 잘라주면은 이렇게 잘려 있죠. 그럼 영상 클립은 안 잘려 있고 gap 클립만 잘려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딱 마커 없이 붙여 가지고 타임라인을 굉장히 깔끔하게 만든 상태에서 편집을 이어갈 수가 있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편집점을 잡을 때에도 그냥 gap 클립을 이렇게 그냥 잘라주면은 원하는 편집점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하기 위해서 gap 클립을 넣는다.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이 gap 클립을 넣어두고 이 위에 이제 스택들을 이렇게 쌓아가면서 여러 개의 어떤 영상 편집 화면을 이렇게 구축하는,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만들면은 이제 gap 클립을 기준으로 위쪽은 영상 클립, 아래쪽은 뭐 음악이라든지 효과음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쫙 배치를 할 수 있어 가지고 나중에 편집 화면을 딱 봤을 때 굉장히 직관적인 어떤 화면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편집하는 것이 지금 손에 익었기 때문에 gap 클립을 넣어 가지고 편집하는 방향으로 파이널 컷에서 영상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마그네틱 타임라인이 필요하시면은 마그네틱 타임라인을 사용을 하고, 나는 마그네틱 타임라인보다 gap 클립을 깔아두고 그 위에 이렇게 스택으로 쌓아가면서 여러 트랙으로 영상 편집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gap 클립을 넣어 가지고 편집해 보시는 것을 제가 추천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